자유와 혁신이 대전시당 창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래 중앙당 창당을 위해서는 최소 5개 이상의 시도당 창당이 되어야 합니다. 각 시도당의 당원이 1000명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자유와 혁신은 현재 서울시당, 경기도당, 부산시당, 대구시당, 경북도당 등 8개 이상의 시도당이 창당되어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전국 모든 시도당 창당이 목표입니다. 국회의원 선거는 어디든 나갈 수 있지만 시당, 도당을 창당을 해야 지방선거에 출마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장, 도지사 선거에 출마할 수 있습니다. 구청장에 출마할 수 있습니다. 교육감이나 기초단체장 선거에 나갈 수 있습니다. 자유와 혁신이 많은 선거에 출마하는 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정책을 바로 잡아가는 것은 물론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부정선거를 강하게 감시할 것입니다. 의심이 드는 부분이 있으면 우리는 선거에 대해서 바로 소송을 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거를 나갈 자격을 얻어야 합니다. 자유와 혁신은 여러 시도당을 창당했으나 아직 상당한 지역의 시도당 창당이 필요합니다. 먼저는 대전시당 창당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창당을 위해서는 당원이 모집이 되어야 합니다. 1000명 이상의 당원이 모이면 창당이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에 당원 가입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대전시당 소속으로 당원 가입을 해주십시오. 대전광역시 주소지에 계신 분만 가능합니다. 대전 창당이 완료되면 충남도당, 충북도당 순서로 창당 준비를 할 것입니다. 자유와 혁신은 윤석열 대통령을 끝까지 지킬 것입니다. 부정선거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위해서 계엄을 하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지 않고 부정선거와 싸우지 않고는 어떤 싸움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 싸움을 위해서 함께 해 주십시오.